법원 역시 이러한 근거가 명확한 경우 환자의 진단명을 대뇌동맥 협착으로 인정하고 뇌졸중 진단비를 지급하라고 판결하고 있습니다. 보험손해사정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손해사정사 이재우입니다. 최근 병원에서 대뇌동맥의 협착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보험회사에 뇌졸중 진단비를 청구했다가 보험회사에서 의료자문을 시행한 후에 모야모야 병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사례가 최근 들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분쟁이 매우 격화돼서 소송도 불사하고 있으며 심지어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도 법원의 판단이 엇갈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험회사가 뇌졸중 진단비 지급을 왜 거절하는지, 그 안에 숨어있는 쟁점은 무엇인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야모야병은 뇌혈관이 점점 좁아지거나 막히게 되는 진행성 뇌혈관 질환입니다. 특히 내경동맥의 끝부분이나 대뇌동맥의 시작 부위에서 협착이 발생하면서 내려가는 혈류가 서서히 줄어들게 됩니다. 이때 뇌는 부족한 혈류를 보충하기 위해서 비정상적인 새로운 혈관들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것을 모야모야 혈관이라고 합니다. 전형적인 모야모야병은 양쪽에서 발생하지만 최근에는 한쪽만 좁아지는 일측성 모야모야 또한 진단 범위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MRI에서 한쪽 혈관만 좁아져 있어도 소견서나 판독지에 모야모야병이 의심된다라는 내용이 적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험회사는 왜 모야모야병을 이유로 대뇌동맥의 협착 진단을 부정하는 것일까요? 모야모야병의 특징은 기저부에 얽혀있는 가느다란 혈관망 모양의 비정상 혈관입니다. 영상에서 이런 모양이 일부라도 관찰이 되는 경우 보험회사는 환자의 진단명을 모야모야병으로 몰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경향은 진단서에 진단코드 I66 대뇌동맥의 협착이라는 확정 진단이 박혀있는 경우에도 동일합니다. 사실 이런 혈관망은 다른 원인으로도 발생할 수 있는데 보험회사에서는 이를 그다지 고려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모야모야병 환자에게서 발생하는 유전자인 RNF213이 검출되지 않는 경우에도 보험회사는 그렇다고 하여 모야모야병이 아니라고 단정지을 수 없다, 영상이 더 정확하다 라는 입장을 고수합니다. 정리하면 보험회사는 협착 그 자체보다는 협착의 원인에 대해 살펴보고 이를 근거로 환자의 진단명을 모야모야병으로 몰아간다. 그렇게 하면 환자의 진단명은 뇌졸중 진단비 지급 대상에서 배제되기 때문에 뇌졸중 진단비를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환자분이 갖고 계신 보험이 최근 보험이어서 뇌혈관 질환 진단비가 있다면 다행이겠지만 옛날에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가 없습니다. 뇌졸중 진단비만 갖고 계시죠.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그분들은 보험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보험사와의 갈등이 매우 심화되고 동시감정도 불사하고 그래도 분쟁이 해결되지 않으면 소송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 몇 년 동안 1심, 2심 그리고 대법원까지 진행된 사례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법원에서 판단한 핵심 쟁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단 하나였습니다. 모야모야병으로 확정되지 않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 좀 더 자세히 살펴보죠. MRI나 MRA에서 비슷한 소견이 나왔다고 해서 해당 진단명을 모야모야병으로 단정지을 수 없다는 게 법원의 태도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대구지방법원 2025년 판결을 살펴보면 모야모야 혈관이 보이지 않고 일측성 협착에 그친 경우 환자의 진단명은 모야모야병이 아니라 진단코드 I66 대뇌동맥의 협착으로 인정해야 한다고 해서 보험금 지급을 판결한 바가 있습니다. 보험회사는 해당 질병이 서서히 진행되고 있으므로 급성이 아니라 만성이다라고 주장하는데, 해당 약관에는 진단코드를 부여할 때 급성과 만성을 구분하지 않을 뿐더러 법원에서는 영상만으로는 급성과 만성을 구분할 수가 없고 신경학적 증상, 추적 관찰 결과, 그리고 뇌혈류의 변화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결론을 내야 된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유전자가 검출되지 않더라도 모야모야병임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주장했는데, 법원에서는 유전자가 검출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이것은 모야모야병이 아니라는 강력한 증거가 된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보험회사 자문이나 신체 감정보다 좀 더 중요시되는 의학적 근거는 바로 주치의의 소견서입니다. 신체 감정이나 의료 자문은 환자의 자료만을 가지고 평가하는 데 반해 주치의는 환자를 관찰하고 진료하고 필요하면 수술까지 진행하면서 환자에 대해 누구보다 가장 잘 알고 있는 의사입니다. 이런 주치의 선생님께서 해당 환자의 영상에 협착은 있지만 이것을 모야모야병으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내용의 소견을 작성해 주시면 보험회사의 주장에 가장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분쟁이 예상될 때는 주치의 소견서를 미리 확보해 놓으셔야 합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보험회사가 주장하는 모야모야병 진단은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일측성 협착이고 전형적 모야모야 혈관이 보이지 않으며 유전자도 검출되지 않는다면 환자의 진단명은 대뇌동맥의 협착으로 진단될 수 있습니다. 법원 역시 이러한 근거가 명확한 경우 환자의 진단명을 대뇌동맥의 협착으로 인정하고 뇌졸중 진단비를 지급하라고 판결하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단순한 영상 소견이 아니라 임상경과 주치의의 판단, 그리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입니다. 오늘은 주치의 선생님이 중대뇌동맥의 협착 진단을 해줬음에도 보험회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이유와 논리, 그리고 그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내용으로 보험에서 분쟁을 겪고 계신 분들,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는 분들은 저희 보험손해사정에 상담 신청해 주시면 무료 상담 친절하게 진행해드리고 마땅히 받으셔야 할 보험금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보험손해사정 유튜브는 매주 월, 수, 금, 주 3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